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봄맞이 페리페라 신상 섀도우를 사용한 복숭아 메이크업을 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이게 스쿨 오브 힙 컬렉션으로 새로 나온 건데 저는 야레야레 못 말리는 복숭아 요거를 선택해봤죠. 그리고 지금 요거를 사면 요 필통도 같이 주거든요. 이게 필통인지 파우치인지는 잘 모르겠는데 이런 하트 패치가 되어 있는 파우치도 같이 받았습니다. 이거 크기는 이 섀도우가 들어가는 정도? 아무튼 관심 있으신 분들은 이 필통 증정할 때 같이 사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라운드랩 자작나무 수분 앰플. 여러분 보시다시피 지금 제 피부가 씹새끼가 됐어요. 아마 봄이 오고 있다는 증거겠죠? 특히 이 다크서클이 파랗다 못해 보라색이 된 걸 보니까 저 같은 비염인에게는 만만치 않은 계절이 도래했다는 게 바로 느껴집니다. 아토팜 판테놀 로션. 사실 저는 지금 집 밖에 안 나간 지 한 6일 정도 됐거든요. 그래서 밖에는 벌써 꽃이 폈다고들 하는데 저는 못 봤어요. 아니, 안 봤어요. 지금 얼굴 꼬라지가 별로 보기 편한 상태는 아니기 때문에 빨리 베이스 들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요거 사용해줄게요. 미샤 글로우 스킨밤. 여러분 벌써 4월입니다. 믿겨지시나요? 전 안 믿겨져요. 일단 4월인 것도 믿기지 않는데 전 제가 2025년 4월까지 살아있을지 몰랐기 때문에 내가 방금 2024년이라고 했나? 5년이라고 했나? 어쨌든 2025년 4월까지 제가 살고 있을 줄 몰랐기 때문에 너무 당황스럽달까? 오늘은 또 오랜만에 요거 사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더샘 커버 퍼펙션 트리플 팟 컨실러 다크업 베이지. 이 컬러 사용해줄게요. 이렇게 다크서클 영역을 따라서 얇게 커버해줍니다. 이런 밝은색 컨실러로 여기 다크서클 지방 튀어나온 부분 위주로 얇게 커버해줄게요. 더샘 커버 퍼펙션 트리플 팟 컨실러 코렉트 베이지. 여기에 초록색 컬러로 잡티 커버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제가 최근에 브레이킹 배드라는 그 드라마를 봤거든요. 근데 그 드라마가 너무 미친 거예요. <laughs> 너무 미친 드라마인 거예요. 그래서 아직 그 여운에서 살짝 못 빠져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어바웃톤 스킨레이어 커버핏 컨실러 페어. 브레이킹 배드가 이건 스포 아닙니다. 드라마 설명에 다 나와 있어요.
평범한 화학 선생님이었던 주인공이 폐암 선고를 받고 가족들한테 돈을 남기려고 마약 제조업에 발을 들인 그런 얘긴데 처음에는 진짜 재밌었거든요. 시즌 1, 시즌 2 될 때까지는 진짜 순전히 오락용으로 재밌었어요. 근데 시즌 3이 되니까 뭔가 이 미친 드라마 언제 끝나지? 진짜 하다 하다 어디까지 하나 보자. 약간 이런 심정으로 다 보게 됐거든요. 그래서 약간 멘탈적인 타격이 있는 것 같아요, 그 드라마에. 근데 이건 유명한 드라마니까 보신 분들도 많을 것 같은데 지베르니 듀이 글래시 쿠션. 제가 원래도 그렇지만 과몰입을 잘해요. 근데 안 그래도 과몰입을 잘하는 사람이 이런 인간의 심연을 너무나도 자세히 들여다볼 수 있는 그런 드라마를 봤다? 이거 진짜 미치는 거죠. 그래서 과몰입에서 빠져나오는 방법 아시는 분들 help me. <laughs> 참고로 백홀사랑 그 영화 그것도 다 봤습니다. 보지 말 걸 그랬어. 그리고 이제 얼굴에 블러 처리를 좀 해줄 건데 오늘은 또 오랜만에 요거를 사용해줄게요. 롬앤 슬라이드 인 싱글 원 볼류머. 요즘은 화사함이 부족하기 때문에 얼굴에 평소에 잘 쓰는 아임파인 땡큐보다 훨씬 밝은 컬러로 눈밑을 밝혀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아까보다는 다크서클 부분이 좀 화사해진 것 같지 않나요? 이렇게 해주고 빨리 쉐딩 해주도록 할게요. 먼저 요거 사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삐아 라스트 블러쉬 피스타치오 블라썸. 사실 제가 아까 말했던 브레이킹 배드 같은 좀 호흡이 긴 드라마, 시리즈물 이런 거 안 좋아하거든요. 게다가 제가 유일하게 좋아하는 인생 드라마가 빅뱅 이론이에요. 브레이킹 배드랑 장르가 너무 다르죠? 그래서 지금 빅뱅 이론을 한 4탕 하면서 심신을 달래고 있긴 한데 삐아 라스트 블러쉬 토피. 당분간은 새로운 드라마를 시도하지 않을 것 같아요. 전 잔인한 것도 잘 보는 편이고 비위가 좀 세다 그래야 되나? 아무튼 그런 편인데 브베는 힘들었습니다. 뭔가 사람 심리에 조금 더 초점이 맞춰져 있는 드라마라서 그런 것 같아요. 저 그런 거 잘 못 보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해줬으면은 이제부터 본격적인 색조 메이크업 들어가 볼 건데 오늘은 블러셔부터 해주도록 할게요. 제가 오늘 사용할 블러셔는 이겁니다. 트윅인 듀얼 치크 러브 큐피드. 먼저 오른쪽 컬러 사용해서 베이스를 깔아주는 느낌으로 치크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섞어서 써도 예쁘지만 베이스 따로, 포인트 컬러 따로 이렇게 사용하는 게 더 예쁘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연한 컬러 먼저 올려줄 건데 오늘은 다크서클도 심하고 하니까 블러셔 영역을 눈 아래로 올려서 조심스럽게 발라보도록 할 겁니다.
오, 오, 살짝 형광기가 느껴지는 이런 컬러. 그리고 살짝 진한 왼쪽 컬러. 이거는 진짜 연하게 눈 아래쪽에 포인트가 가도록 살살 얹어줄게요. 제가 지금 피부가 안 좋아서 그렇지 컬러는 되게 피치스럽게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오늘은 하이라이터를 먼저 해줄게요. 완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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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숭아 하이라이터계의 제왕 릴리바이레드 러브빔 치크 청순빔 사용해줄 건데 이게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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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쁜 컬러거든요. 진짜 완전 발그레한 소녀 볼 만들어주는 이런 너무너무 예쁜 컬러라 가지고 기분이 좋아지도록 반드시 올리고 시작해야 돼요. 이거 진짜 예뻐요. 광대 쪽에 살살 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소녀볼 미리 만들어줬으면은 드디어 섀도우 사용해주도록 할 건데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오늘 사용할 섀도우는 이겁니다. 야레야레 못 말리는 복숭아. 이제 이름이 너무 재밌지 않나요?
야레 야레.
이거는 펄이 진짜 예쁜 팔레트인데 일단 컬러는 메이크업 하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이 컬러. 이거 이름이 되게 웃겨요. 전국 고교 음영대회. 전국 고교 음영대회 사용해서 베이스 깔아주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근데 이게 발라보면은 이름에 왜 전국이 들어가는지 알 것 같은 색이에요. 되게 예쁘죠? 진짜 음영 농도가 딱 적당하다고 해야 되나? 베이스로 깔기 너무 좋은 색깔이라 가지고 고교부뿐만 아니고 대학부, 일반부랑 싸워도 순위권 안에 들 것 같습니다. 이거를 애교살 부분에도 칠해줄게요. 야레야레. 그리고 펄을 중간에 섞어서 사용해도 예쁠 것 같지만은 저는 섀도우 베이스 다 하고 펄을 넣는 걸 좋아해가지고 일단 이 컬러 사용해줄게요. 요 위에 있는 디스코랄 팡팡. <laughs> 요거를 눈 앞뒤로 중간에 음영 잡아줄게요. 디스코랄 팡팡 같이 올리니까 확실히 더 코랄기가 강해졌죠. 근데 갑자기 너무 뜬금없지만 궁금한 게 생겼는데 요즘 고등학생들도 디스코 팡팡 타러 가나요? 디스코랄 팡팡. 근데 여기 브러쉬에 묻은 색이 너무 예쁘다. 디스코랄 팡팡 존나 타. 이거를 애교살 부분에도 같이 얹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오!
너무 예쁘죠? 그리고 다음은 여기 아래 있는 복숭아라는 죄. 복숭아라는 죄 음영 넣어주도록 할게요. 너무나 많이 사랑한 죄. 음영을 앞뒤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색깔 진짜 예쁘다. 복숭아라는 죄. 색깔 진짜 예쁜데? 깜빵 보내야겠는데? 이게 되게 겉보기에는 진해 보이는 컬러인데 실제로 발색을 하니까 팬색보단 다 연하게 발색되는 느낌? 그리고 저 같은 눈은 냅다 펄을 깔아버리면 엄청나게 부어 보이는 그런 눈이기 때문에 이 쉬머한 펄 사용해주려고 하거든요. 이름은 복숭아 특강입니다. 이거를 쌍꺼풀 라인 위로 은은하게 발라주도록 할게요. 어우, 펄 이쁘다. 그쵸? 전체적으로 복숭복숭 이런 눈매 만들어주고 이제 아이라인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아이라인은 우드버리 스테이 브라운 컬러 이것도 오랜만에 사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라인은 그냥 눈매 따라서 꼬리만 조금 빼준 다음에 불량 초코 컬러로 블렌딩을 해주도록 할게요. 불량 초코 하니까 뭔가 슈가슈가룬의 쇼콜라가 생각나. 그리고 쌍꺼풀 라인을 살짝 연장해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주고 속눈썹 붙일 건데 오늘은 이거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필리밀리 포인트 가닥 속눈썹 퓨어 데일리 이거 붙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속눈썹 붙이고 눈썹 해주고 돌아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under eye 메이크업을 해줘야 되는데 아까 사용했던 전국 고교 음영대회 이 컬러를 다시 한번 깔아줄게요. 이건 정말 고교급이 아닙니다. 그리고 오늘은 애교살 만들기 전에 트임부터 해줄 건데 요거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페리페라 스피디 펜슬 라이너 앤트임 진저. 요것도 신상인 것 같죠? 요런 옐로우기가 확 도는 브라운색입니다. 요 라이너 사용해가지고 뒤쪽만 살짝 더 줄게요. 컬러 되게 자연스럽고 이쁘다. 이렇게 확실하게 뒤트임 해주고 아까 눈두덩이 위에 사용해준 복숭아 특강 이 컬러를 1차로 애교살에 깔아주도록 할 겁니다. 전체적으로 볼륨을 주기 위해서 넓게 칠해줄게요.
요 은은하게 빛나는 애교살 보이시나요? 진짜 이 컬러도 진짜 이쁜 것 같아요. 복숭아 특각. 이렇게 볼륨 만들어줬으면은 애교살 위에 설탕을 코팅한 느낌으로 컬러 사용해주도록 할게요. 나 펄인데? 이름이 나 펄인데? <laughs> 요거 되게 입자가 큰 펄이거든요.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 이게 반딱반딱거리면서도 너무 부담스럽진 않게 빛 받았을 때만 살짝살짝씩 이 반짝이가 보이는 느낌? 반대쪽도 똑같이. 한마디로 유탕 처리를 한 듯한 이런 눈매 만들어줬습니다. 그리고 바로 이 페리페라 란다 삐아 라스트 오토 젤 아이라이너 피넛 베이지 이 컬러로 애교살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이걸 엔트임 진저랑 비교를 하면 이런 느낌이에요. 확실히 엔트임 진저가 조금 더 붉은기가 강해 보이죠? 아무튼 이걸로 애교살 그림자 빠르게 덧 그려줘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삐아 밀크로 미리 밝혀놨던 국소 부위 하이라이팅을 해주도록 할 건데 오늘은 요거 사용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에뛰드 What's in My Eyes 단독주연 안개. 단독주연 안개꽃이 살짝 골드기가 있어가지고 오늘 복숭아 메이크업에 찰떡일 것 같아요. 브러쉬 사용해서. 오! 오, 이거 진짜 이쁘다. 완전 찰떡이지 않나요? 사실 제 최근에 최애 하이라이터는 입덕주의 화이트지만 그거는 되게 whitish한 컬러라 가지고 조금 더 베이지기 들어간 하이라이터 찾으시면은 이거 좋은 것 같아요. 단독주연 안개꽃. 이쁘다. 오, 그리고 이걸로 이마도 동그랗게. 오! 오, 예뻐. 사람이 너무 생기 있어 보여. 이렇게까지 밑작업을 해놨으면은 아까 사용했던 이 청순빔 다시 꺼내가지고 여기 눈 아래 다크서클 부분에 연하게 살짝 칠해줄게요. 최대한 눈 아래가 화사해 보일 수 있게. 오, 마지막. 이제 립 메이크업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요거 사용해줄게요. 클리오 벨벳 립 펜슬 피치 베이지. 요즘 또 봄이라서 그런지 입 주변이 뿌옇게 떠가지고 입술 외곽 라인 정리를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살짝 오버립 겸 입술 라인 정리를 해줬으면은 이제 메인 립 들어갈 건데 오늘의 메인 립은 요겁니다. 하트 퍼센트 도트온 무드 원웨이 글로이 틴트 피치 밀크 이 컬러 발라보도록 할게요. 이 컬러는 이렇게 되게 여릿한 peach coral 컬러예요. 요거를 얇게 한 겹 깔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컬러는 색을 올릴수록 코랄기는 조금 눌러지고 피치 핑크기가 조금 더 올라오는 느낌? 이것도 되게 유탕 처리한 듯한 그런 예쁜 립이에요. 짠! 이렇게 립까지 해줬으면은 메이크업은 완성입니다. 이제 저는 정리를 하고 돌아와 보도록 할게요. 야레야레. Hi. 여러분, 제가 똥머리를 하긴 했는데 아까 보셨다시피 머리 길이가 아직 여기까지 안 와가지고 완벽한 똥을 만들지 못했어요. 아무래도 조만간 머리에 어떤 조치를 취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될지 고민 중입니다. 아무튼 이렇게 해서 오늘의 못 말리는 복숭아 메이크업을 완성해봤습니다. 이 팔레트도 봄에 되게 잘 어울리게 예쁘고 제가 너무 초반에 사용을 해서 언급할 기회가 적었지만 이 블러셔하고 조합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오늘 좀 얼렁뚱땅 메이크업을 한 것 같지만 평소처럼 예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오늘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해보려고 합니다. 끝까지 봐주신 여러분 정말 정말 항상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는 어김없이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안녕!